필승! 안녕하세요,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, 고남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귀여운 경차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색상 때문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마냥 또 귀엽지도 않고 멋있기도 합니다. 이 차량 금액 대비 너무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스파크 팝 에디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 뭐 내비게이션도 다 달아 놓으셨고 등등 열선부터 가죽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14년식에 8만 킬로밖에 운행을 안 했습니다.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갖고 있고요. 그걸 토대로 하듯이 1인 신조 차량이고요. 하부에 미세누유 없고요. 교환 없습니다. 사고 단순 교환조차도 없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험 이력으로 20만 원 정도 이렇게 잡혀 있는데 부품값이 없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은 약간 스친 정도를 이제 복원했다. 복원 정도 했다. 도장 비용이 들어가 있거든요. 복원 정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차량은 부품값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20만 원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. 1인 신조답게 굉장히 관리도 잘 된 차량입니다. 여기서 마지막으로 금액까지 저렴하면 굉장히 엄청난 임팩트가 주겠죠. 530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경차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이거 여타저타 수수료 다 해봤자 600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완벽한 키로수, 상태, 보험 이력, 관리 상태 등등 완벽합니다. 더 이상 이제 흠잡을 건 없으니까 저랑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라이트 복원할 필요 없고요. 이게 블랙 펄 색깔입니다. 펄 색깔이라 지금 이 화면에는 그냥 검정게 나올 수도 나오나요? 오, 조금씩 나오네. 예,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빛나게 생겨갖고 굉장히 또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진짜 새끼 손톱 반도 안 되는 매니큐어 칠 딱 한 번, 작업할 때 이렇게 탁 한 번 찍었겠는데, 예, 그런 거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 타이어 90% 이상이어서 교환하실 필요도 없지만 나중에 향후 뭐 1년, 1년, 1년 반 있다가는 또 저렴하게도 교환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이쪽 측면부 보시면은 완벽하네요. 여기 문구 아주 작은 문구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있는데 이거야 뭐 잘 옆에 측면부에서 빛을 반사해야만 보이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80%, 90% 이상이고요. 이쪽 휠은 조금은 아쉽네요. 약간 이렇게 생활의 흔적이 조금씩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보셨죠? 사이드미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약간 그린톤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심지어 진짜 웃긴 게 이 그린톤도 펄로 들어가 있어 갖고 <laughs> 굉장히 고급지고 광이 더 잘 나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. 지금 그냥 일반 검정색이었으면 조금 심심하고 다른 스파크랑 다를 게 뭐가 있어 라고 했을 텐데 약간 이렇게 그린 포인트 주면서 굉장히 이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포인트를 조금밖에 안 줘갖고 과하지도 않은 굉장히 알맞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트렁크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사실 경차 트렁크가 뭐 경차 트렁크죠. 뭐 넓습니다, 무합니다, 뭐 이렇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좁은 건 맞고요. 근데 막상 써보니까 막 못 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제가 직접 모닝을 써보니까 못 쓸 정도는 아니라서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뭐 제가 갑자기 눈에 보인 건데 이런 경첩 부분이나 이 밑에 등등 관리 깔끔한 거는 확실합니다. 예, 넓지는 않은데 깔끔한 건 확실하고 지금 뒤에 후방 카메라 감지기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50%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쪽 측면부 봐도 문콕이 여기 딱 하나, 예, 딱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빛을 발해야만 이제 볼 수가 있는 문콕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밑에 이제 스커트 부분 보여주시면은 스파크 좋네요. 이게 와 진짜 진짜 과하지 않은, 진짜 심심하지 않은 정도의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보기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본 500만원 초반대 이제 스파크 중에는 제일 이쁘네요. 이쁜 거는. 근데 사실 이쁘면 다가 아니죠. 기능이 좋아야죠. 안에 들어가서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렇게 내부에 탑승을 했고요. 일단 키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키 꼬다리가 없어졌습니다. 네, 그냥 이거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이거 복사해 갖고 키 이거 하나는 달려 있으니까 이것만 복사해서 이렇게 교환해서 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들어가 있는 걸로 이렇게 시동 일괄로 한 번에 정말 잘 걸리고 있습니다. 실키로수 81,379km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윈도우나 이런 것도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. 내부에서도 보시면은 이게 그린톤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쁘죠? 과하지 않죠? 예, 굉장히 딱 한 줄 정도만 넣은 과하지 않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라이트, 와이퍼 역시나 작동 잘 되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다 뒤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정도 금액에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굉장히 편안하게 이제 뭐 이렇게 웍스선 꽂아 갖고 노래 들으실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에서부터 보여주시면 블랙박스 2채널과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뿌예 갖고 저는 이거 못 쓸 것 같아요. 근데 뭐 들어가나 이거 안 들어가 있다고 얘기하는 게 낫겠죠. 하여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니내비니까 나중에 한 돈 10만원 주면은 뒤에 후방 카메라만 교환이 가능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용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에어컨 이렇게 틀어놨는데 에어컨은 진짜 시원한 바람 잘 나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 밑으로 열선 열선까지, 경차 열선 없는 거 많은 거 아시죠? 그리고 이렇게 열선 들어가 있고, 여기 기어봉 쪽 보여주시면 약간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사용감이 이렇게 묻어 있네요. 네, 이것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션 상태랑 제가 지금 단점 말씀드렸죠. 여기 거뭇거뭇하게 묻어있는 거, 후방 카메라 약간 뿌연 거, 이런 거 말씀드렸고, 다른 거는 단점이 없고 미션 상태가 진짜 완벽합니다. 이거 진짜 가져가셔서 미션 때문에 걱정하실 일 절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관리 진짜 잘 된 1인 신조니까 가져가셔서도 관리 잘 해주시면 타면은 이거 진짜 20년도 탑니다. 네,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들려드릴 텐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으시는 것 같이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하고요. 지금 본네트 닫아놓으니까 시동 걸린지도 모르겠네요. 그만큼 정숙하고 안정적인 엔진 상태와 완벽한 미션 상태. 근데 지금 이렇게 이쁘게 포인트까지 넣은 이 차량, 1인 신조의 하부 누유 없고 보험 이력도 부품값이 없는 이런 차량이 지금 500만원 초반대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고요. 차량 한번 사셔서 진짜 오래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획기적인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시동록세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다 해봤자 600만원 넘지 않고요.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떤 부대 비용이 들어가는지랑 차량 상태 마지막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모터스 고남호 팀장이었습니다. 필승.